부연 설명하겠습니다. <laughs> 이해를 다들 못했기 때문에. <laughs> 다시 말할게. 봐봐. 그럼 일단 이게 2등분 했으니까 이 점이 내분점이란 건 됐지. 그리고 여기는 각의 외각의 2등분선 정리니까 이게 이 점 이 점 외각 했으니까 이게 2대 1대 2대 1 되는 거라서 이 점이 2대 1로 외분점까지 됐을 거야. 다 문제 줄게. 몇 도야 이거?
180.
그치?
네.
그러면 동그라미 두 개, 네모 두 개가 180이야.
네.
그러면 동그라미 하나, 네모 하나는 몇 도지?
90.
오!
어.
봐. 그래서 봐. 봐. 이게 야야 죽여. 아, 오지 마. 봐. 죽여 봐. 이게 90도야. 그 봐. 내가 이렇게 봐. 중대 배웠던 거야. 어떤 두 점을 잡았을 때 어떤 한 점 잡았어. 봐, 조용히 해. 봐. 여기서 직각삼각형 만들었다? 직각삼각형 만들었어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은 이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서 어떤 점을 이상하네. 어떤 점을 잡더라도 직각삼각형 만들어지는 거 알아 몰라? 맞지? 잘했어? 그럼 봐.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봐. P, 봐. 우리가 P의 특징이라는 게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했을 때 직각이 무조건 나온다라는 걸 방금 자각했단 말이야. 그러면 직각이 나오, 조용히 해. 직각이 나오는 점들을 모아보면 그 점이라는 게 원 위에 놓여있는 P가 될 거란 말이야. 왜냐면 이 P를 잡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직각 되는 거고, 이 P를 잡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직각 되는 거란 말이야. 다시 한번. 방금 내가 P의 성질을 살펴보니까 이거 이거 연결했을 때 직각삼각형이 나왔다. 이게 1번이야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점들은 모두 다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2대1을 만족할 거니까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모든 점들을 모아주시면 그게 바로 자치의 방정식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우리가 이 원 위에 놓여있는 어떤 점 P를 잡더라도 이게 이게 직각 될 거니까 그 점이 우리가 원하는 점이 될 거라고. 따라서 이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이 원 위에 어떤 점이라도 무조건 2대1을 만족해, 아니, 직각이 되는 거고, 직각이 된다라는 건 다른 말로 말했을 때 2대1을 만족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두 점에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되는 거지. 됐지? 오케이. 그래. 오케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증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. 혹시라도 또 이해 못 하셨으면 또 물어보십시오. 알겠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증명하면 될 거야.